제약사가 신약을 만들면 특허로 장기간 독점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추후 특허가 만료되면 이를 복제해서 만든 약을 제네릭 또는 카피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이부프로펜이지만 수많은 카피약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카피약을 처방받아서 효과 차이가 있을지 걱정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제약사에서 카피약을 만들고 바로 판매할 수 없습니다. 먼저 건강한 성인에게 오리지널과 카피약을 복용시켜보는데요. 이를 생동성 시험이라고 합니다. 두 약의 혈중농도 그래프에서 면적과 최대 농도를 로그 변환을 비교했을 때 80에서 125% 범위여야 합니다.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의문이 생기는데요. 80에서 125%면 차이가 크고 최대 45%로 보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통계적 오차까지 해당 범위 안에 들어가야 하며 신뢰 구간도 만족해야 하니 절대 느슨한 범위가 아닙니다. 미국 FDA에서도 해당 범위를 기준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꽤나 많은 약이 제네릭으로 나오고 있고 처방 비율의 50%가 제네릭이기 때문에 오리지널과 구분이 무의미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효과적 차이가 없다면 굳이 동등하다는 말을 쓸까요? 오리지널과 제네릭은 동일한 활성 성분과 함량이 담겨 있지만 효과와 관련 없는 부형제, 색소 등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등하다는 표현을 쓰고 같다는 표현을 쓰지 않는 것이에요. 결론적으로 제네릭도 확실한 약이니 안심하고 잘 복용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